많은 사람들에게 그러한 광대한 우주에서 인생은 우리 지구에서만 나타났다고 믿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나 외계 문명의 존재와 관련된 아이디어를 완전히 거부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비디오에서 우리는 다른 세계의 존재들과 문서화된 접촉 사례와 숨기려고 하지 않고 지구에 도달했을 단체의 놀라운 이야기를 탐구할 것입니다.
한 번,
ufology 역사상 가장 잘 알려진 사례 중 하나는 베티와 바어니 힐 남편의 역사입니다. 모든 일은 1961년 9월 19일에 일어났습니다. 오후 밤에 배우자들은 몬트리올의 휴가 중에 랭커스터 남쪽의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베티는 하늘에서 이상한 가벼운 물체를 알아차렸다. 처음에 그는 한 번의 별을 위해 그것을 가져갔지만 물체가 아래로 내려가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런 다음 여자는 쌍안경으로 가벼운 구체를 멈추고 관찰할 것을 제안했습니다. 베티의 남편은 그녀가 비행기일 뿐이라고 말한 그녀에게 안심시켰다. 얼마 지나지 않아 언덕은 이상한 물건이 그들을 쫓아가는 것처럼 보였고 점차 크기가 커졌다는 것을 알아차렸다. 그런 다음 그는 베티와 바언이 자동차에 최대로 접근한 후 이상한 소리를 듣고 구체가 아니라 외계인의 날아다니는 것을 알아차렸다. 기억하지 못한 후에 일어난 일. 그 후 2시간 후 그들은 차에서 일어났고 가능한 빨리 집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오랫동안 배우자들은 수면 중에 두통과 악몽으로 고통을 겪었고 그 후 그들은 심리치료사의 도움을 구했습니다. 최면을 사용하는 세션 동안 우주선에 탑승한 외계인에 의해 납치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2시간 동안 외계인은 배우자와 의사소통하여 스타맵의 유형을 보여주고 어디에서 왔는지 알려줍니다. 언덕으로 돌아오기 전에 외계인은 피부, 머리카락 및 손톱 샘플을 가져갔습니다. 이 이야기는 비판을 받았지만 ufologist는 여전히 외계 품종의 존재에 대한 직접적인 증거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
빌리 마이어는 1937년에 태어나 정상적인 아이로 성장했습니다. 그러나 5세의 나이에 외계인이 방문했습니다. 어린 시절에 그는 중요하지 않았지만 청소년기에 외계 인종과의 접촉은 강화되어 자신의 영적 발전에 자신을 바치고 외계인에 대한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했습니다. 빌리는 70년대 외계인과의 의사소통에 대해 처음으로 말했습니다.
그는 이 존재들이 스스로를 불렀으며 일단 우리가 공통 조상을 가졌기 때문에 인간과 매우 비슷하다고 말했다. 플러자런의 세계는 에러라고 불리며 다른 시공간 구조의 일부인 차원에 위치하고 있으며 플리어디즈의 E80 광고의 일부에 의해 우리의 일부에서 변이되었습니다. 그의 말의 진실성을 검증하기 위해 마이어는 플러자런 spacecraft가 보여준 일련의 사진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그의 컬렉션에는 우주에서 하늘의 물건 사진과 선사시대의 사진과 미래에 완전히 파괴된 사진이 있었습니다. 마이어는 플러자어가 배를 촬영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시간과 공간을 여행하는 데 도움이 되었다고 말했다. 이 여행 중에 그는 모든 사진을 찍었습니다. 외계인의 존재에 대한 많은 증거에도 불구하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를 믿지 않았습니다. 특히 이것은 그의 아내의 영향을 받았으며 이혼 후 사기와 사진의 위조 혐의로 기소되었습니다.
세 번.
엘리자베스 서기에게 일어난 이야기는 공상 과학 영화의 주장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여자 자신에 따르면 모든 것이 사실입니다. 그녀와 그녀의 여동생이 밤하늘에서 이상한 화려한 물건을 본 후 7살 때 엘리자베스에서 외계인에 대한 관심이 나타났습니다. 물론 내가 어렸을 때 UFO에 대한 정보는 거의 없었으므로 50년대까지 외계 문명 연구에 전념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1955년 엘리자베스는 정보에서 일하기 시작했고 요하네스버그 외곽의 이상한 언덕을 조사하기 위해 파견되었습니다. 현지인들에 따르면 그들은 종종 언덕에서 의심스러운 빛을 보았습니다. 엘리자베스가 언덕에 도착했을 때 그녀는 중앙에 고정된 돔이 있는 회전 디스크처럼 보이는 우주선을 보았습니다. 물론 여자는 즉시 외계인을 만나서 운이 좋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 사건 이후 엘리자베스는 아이콘이라는 텔레파시 연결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아이콘은 여자에게 그녀가 행성 메톤의 과학자라고 말했다. 엘리자베스는 1년과 하루 동안 친구와 텔레파시적으로 의사소통했습니다. 그는 여자를 그녀의 행성을 방문하도록 초대했고, 물론 그녀는 받아들였다. 놀랍게도 그 여자는 행성 메톤에서 세 번 운이 좋았습니다. 그는 마지막으로 그곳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습니다.
아이콘이라는 외계인의 아들의 탄생을 기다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이브리드를 낳았을 때 지구로 돌아왔습니다. 엘리자베스의 이야기는 비판과 괴롭힘의 대상이 되었지만 그 여자는 이 모든 일이 실제로 일어났다는 것을 계속 확증하고 있습니다. 번호 4. 1975년 11월 5일 트래비스 올턴이라는 리버잭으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오후 6시에 그와 그의 동료들은 애리조나주 스노우 플레이크 근처의 보스크드 갭에 도착했습니다. 잠시 후 그들은 앨범 형태의 이상한 빛나는 대상을 발견했습니다. 트래비스는 접근하기로 결정했지만 그 자체로 그린 레이는 그를 때리는 물체에서 나왔고 고통으로 인해 지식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의 동료들은 무슨 일이 있었는지 보고 차에 타고 경찰에 전화하기 위해 서두르고 있었습니다. 사건의 장소에 도착한 경찰관들은 디스크나 트래비스 자신의 형태로 대상을 찾지 못했기 때문에 나머지 목판화를 살인으로 체포했습니다. 그러나 후속 다이그 그래프 검사는 사라진 동료들이 진실을 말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며칠 후 트래비스는 의식을 되찾아 눈송이에 가까워졌습니다. 그 당시 나는 아무것도 기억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기억은 점차적으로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트래비스는 최면 세션에 참석했습니다. 그 후 사라질 당시 트래비스는 큰 방에 들어갔고 그의 비명을 듣고 1m 반 이하의 세 개의 인간형이 그에게 갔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무서워 플라네타륨처럼 보이는 다른 방으로 달려가서 세 번째 방에서 끝났습니다. 그곳에서 그는 들것에 거짓말을 하도록 명령한 선체를 만났고 그 후에 그들은 얼굴에 일종의 마스크를 넣고 남자는 지식을 잃었습니다. 그는 다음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기억하지 못합니다. 트래비스에 따르면 외계인은 그들이 그를 다쳤다는 것을 깨달았으므로 그를 치료하기 위해 배를 타고 데려갔다. 이야기는 놀랍습니다. 결국 왜 평범한 럼버잭과 그의 동료들이 이것을 발명했을까요? 또한 거짓말 탐지기는 이 사람들이 거짓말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주었다. 번호 5. 나이넬 쿨레지나는 소련에서 가장 유명한 기술을 가진 가장 유명한 여성 중 한 명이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특이한 기술을 보여주는 흑백 영화 덕분에 60년대의 대중의 관심을 끌었습니다. 그들은 나이넬이 어떻게 그들의 마음의 힘으로 물체를 움직일 수 있는지, 레이저 광선을 분산시키고 동물의 내부 장기에 영향을 미쳤는 방법을 기록했습니다.
그 여자 자신은 어머니의 능력을 물려받았다고 말했다. 물론 평범한 사람의 놀라운 능력은 감각이 되었습니다. 소비에트 연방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많은 과학연구소가 그들의 몸을 연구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심지어 그녀가 연구되지 않은 외계 인종의 대표라고 믿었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허위론자들은 아니넬이 소비에트 과학자들과의 공모를 속이라고 비난했다. 그러나 오늘날까지는 이것이 사실인지는 여전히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세상에는 초자연적 인기술을 가진 사람들이 실제로 있기 때문에 이 여자가 그들 중 하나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6번. 앤 하지즈의 이야기는 정말 놀랍습니다. 1954년 11월 30일 앨라배마의 소파에서 자면서 그는 집으로 추락한 운석에 맞았습니다. 다행히도 그는 운석의 크기를 멍이 들었습니다. 이 사건은 운석에 의해 구타를 당하고 생존한 최초의 등록된 사람으로 만들었습니다. 운석에 의해 이길 확률은 매우 낮으며 약 160만 명 사이입니다. 실제로 과학자들은 운석보다 토네이도, 광선 및 허리케인에 의해 동시에 맞을 가능성이 더 높다고 제안했습니다. 앤은 운석을 유지하기로 결정한 다음 1955년 앨라배마 자연사 박물관에 팔았으며 오늘날에도 여전히 전시되어 있습니다. 타격을 입은 라디오도 같은 박물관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번호 7.
아머노테프사로도 알려진 페로 에이커네이터는 우리 시대 이전의 365년에서 1349년까지 이집트를 통치했습니다. 에거턴은 가장 신비한 바로로 간주됩니다. 그의 조각품이 관찰되면 그는 다른 파라오와 비교하여 비정형적인 모습을 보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심각하고 강하고 강력한 사람처럼 보이지 않았다. 대신 그것은 부드러운 외관, 얇음, 둥근 암컷 엉덩이 및 길쭉한 얼굴 모양으로 특징 지어졌습니다. 에거턴이 실제로 그 안드로이 성외관을 가지고 있는지 또는 그가 남성과 여성의 특성을 동시에 결합한 인물로 표현되기를 원했는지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에이커네이터는 인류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종교혁신 중 하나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는 이집트를 일신교 사회로 만들었고 많은 신들의 숭배를 벌였다. 에거턴의 유일한 신은 기절했다. 그의 명예로 그는 도시를 아마르나를 세웠다. 그러나 가장 놀라운 것은 에턴이 하늘의 존재들과의 관계를 묘사하고 그들 중 하나로 여겨졌다는 것입니다.
또한 최근 과학자들에 대한 연구에 따르면 이 파라오는 몇 가지 유전적 돌연변이가 있음을 보여주었습니다. Ufologists는 그것이 외계인이 수행한 실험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고대 이집트는 아직 오늘까지 해결되지 않은 신비에 쌓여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그것이 실제로 누구인지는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일반적인 인간입니까? 아마도 외계인? 번호 8. 고대 이집트는 종종 외계 문명과 관련이 있습니다. 4500년 전에 살았던 사람들은 기자의 피라미드와 다른 모든 피라미드를 건설할 수 있다고 믿기가 어렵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고대 파라오가 외계인과 접촉했고 아마도 외계인이라고 생각합니다. 1925년 영국의 고고학자 하워드 카터는 전설적인 파라오 이집트 투탄 카몬의 무덤을 파고 있었다. 석관 내에서 그는 통치자의 미라뿐만 아니라 많은 귀중한 물건을 발견했으며 그중 하나는 단검이었습니다. 이 인공물은 많은 전문가들에 의해 연구되었지만 오랫동안 어떤 재료를 수행했는지 결정할 수 없었습니다. 최근에 도호쿠 대학의 일본 과학자들은 마침내 그것을 발견했습니다. 토트커만 대거가 2000년에 알렉산드리아 근처에서 발견된 커가 미티어와 동일한 요소를 포함하는 자료가 밝혀졌습니다. 단검은이 운석의 조각으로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그러나 고대 이집트인들이 유성 소재로 무기를 만드는 기술을 알고 있는 방법은 여전히 미스터리입니다. 번호 9. 하늘에서 타락한 물건에 대해 이야기하거나 외계인에 의해 만들어진 것들이 가장 놀라운 것 중 일부입니다. 로스웰의 돌. 초자연적인 ufologists 및 UFO 애호가들 사이에서 큰 관심과 토론을 한 것은 신비한 대상입니다. 이 유물은 2000년대 뉴멕시코에서 로스웰의 유명한 1947년 근처에서 발견되었으며 이 지역에서 UFO가 추락했을 때 발견되었습니다. 문제의 암석은 크기가 작고 대략 한 손의 크기이며 무게가 상당한 타원형 모양입니다. 라즈엘 S 스톤의 관심을 실제로 끌어들이는 것은 표면의 디자인입니다. 자르기에서 발견되는 다른 복잡한 기호 외에도 직선을 가진 원을 포함하는 일련의 기하학적 조각입니다. 라즈엘 S 스톤의 특히 흥미로운 측면은 특이한 자기입니다. 암석은 그 종류의 물체에서 흔하지 않은 자기 특성을 가지고 있음이 입증되었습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이 자력이 그 기원이나 가능한 목적과 관련이 있을 수 있지만 이와 관련하여 결정적인 설명은 없다고 지적했다. 이러한 조각과 그들의 자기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외계 기원을 추측하게 만들었습니다.
디자인은 자연이나 인간의 작품이기에는 너무 정확하고 정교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돌의 특이한 자기는 역사에 또 다른 미스터리 층을 더합니다. 그러나 과학계는 라즈엘 S 스톤의 외계 기원에 대한 진술에 대해 회의론을 표명했습니다. 실험실 분석 및 테스트는 그 구성과 가능한 기원을 결정하기 위해 수행되었지만 암석이 다른 세계에서 온다는 이론을 뒷받침하는 결정적인 증거가 발견되었습니다. 일부 대안 이론은 돌이 과거 문화의 인간이 만든 예술 작품이거나 대상일 수 있다고 제안합니다. 논란에도 불구하고 라즈엘의 돌은 여전히 연구원과 일반 대중에게 관심의 대상으로 남아있으며 그 기원과 목적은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미스터리로 남아있습니다.
번호 10.
AIO드의 쐐기. 약 50년 전 한 무리의 광부는 많은 사람들이 외부 공간에서 왔다고 생각하게 된 이상한 대상을 발견했습니다. 그것은 광부들이 완전히 다른 것을 찾고 있었을 때 루마니아의 에오트에 있는 뮤어즈강 유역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두 개의 매스터단 본즈. 그러나 그게 전부는 아닙니다. 깊이 35피트 이상, 그들은 명확한 설명과 명백한 기능 없이 목적 없이 데이트 없이 물건을 찾았습니다. 그것은 AIO드 알루미늄 물체 또는 웨지라고 불렀습니다. AIO드의 쐐기가 고대와 목적이 부족하다는 사실은 매우 혼란스러워집니다. 11,700년 전에 소멸된 짐승의 뼈 사이에 새로 발견된 재료로 제조된 물체를 발견할 가능성은 거의 없기 때문에 그 위치는 매우 이상합니다. 물건을 더욱 복잡하게 하기 위해 이 물체는 개발하는데 수천 년이 걸리는 코팅인 패턴으로 덮여 있었습니다. 또한 이 물체는 현대식을 통과할 수 있습니다. 11,000년 전에 존재해야 했던 현재 알루미늄과 구별할 수 없는 재료로 만들어졌기 때문입니다. 이 물체를 둘러싼 위치와 날짜는 맞지 않으며 그 형태는 명백한 목적으로 사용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외계 기원을 가지고 있다고 의심되지만 유효한 이론은 없습니다.
11번.
클럭스도어프 구체. 남아프리카 북동쪽으로 오토스달, 아토스델 이라는 작은 마을에서 3억 년이 지났습니다. 파이러필라잇 마인즈의 노동자들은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신비한 구체는 클레어 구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들은 짙은 붉은 갈색이며 크기의 10cm 사이에 약간 평평합니다. 일부는 가장자리에 3개의 평행 홈이 있습니다. 가장 주목할 만한 표본은 제조된 것 같습니다. 가장 흥미로운 점은 탄소 데이트 가이 물체의 나이를 3억 년 만에 추정했다는 것입니다. 그 시대의 지구는 여전히 너무 어렸습니다. 많은 조직들이 고대 우주 비행사나 고대 문명의 이론을 지지하기 때문에 인공물에 관심이 있습니다. 그들은 이 구체가 아마도 유물이라고 주장합니다. 이와 같은 유물은 모든 생명체로 끝나는 성경 홍수전에 지능적으로 진보된 문명이 수십억에 이루어졌다는 증거입니다. 조상 우주 비행사 이론의 지지자들은 이 구형이 지능적인 외계인에 의해 만들어졌다고 믿는다. 번호 12. 드롭 디스크는 1938년 중국 바야카라 룰라 지역의 동굴에서 발견된 수수께끼의 물체입니다. 아직 해독되지 않은 이상한 기호로 기록된 일련의 석재 디스크로 구성됩니다. 그들은 만년이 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 발견의 배후 이야기는 외계 방문객과 고급 문명에 관한 이론을 공급했다. 디스크는 현지 전설에서 작고 연약한 존재로 묘사된 드롭이라는 부족과 관련이 있다고 믿어집니다. 일부 연구자들은 디스크가 과거의 외계인 접촉의 증거가 될 수 있다고 제안했지만 다른 연구자들은 고대 인류 문명의 문화와 기술을 표현할 수 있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드로퍼 디스크의 진위와 정확한 의미는 과학계에서 토론과 추측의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번호 13. Betz Sphere.
1974년 베트즈 가족은 플로리다에서 새로 인수한 땅을 탐험하면서 신비한 금속 구체를 발견했습니다. 직경이 약 20cm인 구에는 자기 특성과 독특한 행동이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과학자들이 자신의 기원과 기능을 설명하려는 시도는 실패했으며 오늘날까지 베트즈의 구체는 미해결 수수께끼로 남아있으며 외계 기술에서 알 수 없는 자연현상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이론을 생성합니다.